안녕하세요. 떠먹는 이슈입니다. 오늘은 토트넘 홋스퍼의 한국인 공격수 손흥민 선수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백 호 골을 달성한 대기록을 소개하겠습니다. 손흥민 선수는 지난 팔 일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브라이튼 앤드 호브 앨비언과의 이천이십이 이십삼 이피엘 삼십 라운드 홈경기에 선발로 출전해 전반 십 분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. 이 골은 손흥민 선수가 이피엘에서 통산 백 번째로 넣은 골이며 아시아 출신 선수로는 역대 최초로 이룬 쾌거입니다. 손흥민 선수는 이천십오 년 구월 크리스털 팰리스전에서 이피엘 데뷔골을 터뜨린 뒤 약 육 년 반 만에 백 호 골을 달성했습니다. 그는 이피엘에서 통산 이백육십 경기에 출전해 백 골과 오십 도움을 기록하며 이피엘 역대 열아홉 번째로 백 골 오십 도움 클럽에 가입했습니다. 손흥민 선수의 백 골 중 최고의 골로 꼽히는 건 단연 이천십구 년 십이월 번리전에서 나온 칠십 미터 드리블 원더골입니다. 당시 토트넘 진영에서 공을 잡은 그는 혼자 약 칠십 미터를 내달렸고 번리 선수 여섯 명을 따돌리며 페널티 지역에서 오른발 슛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. 이 골로 손흥민 선수는 한 해 동안 축구 경기에서 나온 최고의 골을 가려 시상하는 국제축구연맹 피파의 푸스카상을 받기도 했습니다. 손흥민 선수는 백 골 중 오십오 골을 오른발, 사십일 골을 왼발로 넣었고 머리로는 네 골을 넣었습니다. 주로 사용하는 발은 오른발이지만 상대적으로 약발인 왼발 슛에도 강합니다. 아버지 손웅정 씨로부터 철저한 기본기 교육을 받은 손흥민 선수는 왼발과 오른발을 능숙하게 사용합니다. 이피엘에서 역대 약발로 사십 골 이상을 넣은 건 손흥민 선수와 그의 단짝이자 역시 오른발잡이인 해리 케인 뿐입니다. 이 기록을 먼저 쓴 건 케인이지만 손흥민 선수가 그보다 더 많은 마흔한 골을 왼발로 넣었으니 리그에선 가장 강한 약발을 가진 선수인 셈입니다. 손흥민 선수는 이피엘에서 백 골을 넣은 것뿐만 아니라 다른 대회에서도 활약했습니다. 토트넘에서 에프에이컵에서는 열두 골, 리그컵에서는 세 골, 유럽 대항전에서는 스무 골을 기록했습니다. 특히 유럽 대항전에서는 이천십팔 십구 시즌 유에파 챔피언스 리그에서 맨체스터 시티와의 사 강전에서 멀티골을 터뜨리며 팀의 결승 진출에 큰 힘을 보탰습니다. 손흥민 선수는 지난 시즌 이피엘에서 스물세 골을 넣으며 무함마드 살라흐와 공동 득점왕에 등극하며 골든 부츠를 거머쥐었습니다. 아시아 출신 선수가 이피엘 득점왕을 차지한 건 손흥민 선수가 최초였으며 유럽 오 대 리그로 범위를 넓혀도 전례를 찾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. 손흥민 선수는 이피엘 백 호 골을 달성한 후 인터뷰에서 이것은 나 혼자 이룬 것이 아니라 팀 동료들과 코치들의 도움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고 말하며 겸손함을 보였습니다. 그는 또 아시아 출신으로서 이런 기록을 남길 수 있어서 영광스럽다고 밝혔습니다. 손흥민 선수의 이피엘 백 호 골은 축구 팬들과 전문가의 극찬을 받았습니다. 현지 언론은 손흥민 선수를 토트넘 레전드, 아시아 최고의 축구 선수, 인성도 훌륭한 스타 등으로 칭찬했습니다. 소셜미디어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골 영상과 축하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. 여러분은 손흥민 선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떠먹는 이슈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떠먹는 이슈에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. 알람 설정을 하시면 영상 업로드 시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